값없이 주신 생명수, 나를 부르신 하나님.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요한계시록 22장 17절 말씀이 제 마음을 두드렸습니다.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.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. 저는 늘 무언가를 성취해야 인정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신앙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기도도 열심히 해야 하고 헌신도 더 많이 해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. 하지만 이 말씀을 읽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이미 저를 부르고 계셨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. 그분은 값없이 생명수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. 저의 노력이나 자격이 아니라 오직 은혜로 저를 부르셨습니다. 그 사랑을 깨달은 순간 저는 더 이상 무거운 짐을 지지 않아도 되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저를 초청하셨고 저는 그 부르심에 응답하기로 했습니다. 이제는 저도 다른 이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. 오십시오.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. 아멘.